세금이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세율이지만은 감면을 통해서 그 세금을 다 없애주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느 지역에 가 있는지에 따라 가지고 세금이 달라지고 그 부분을 들여다보지 않으면 알 수 없다. 그럼 뭐냐면은 관련 있으신 분들이 본인이 찾아서 이거를 요청을 해야 하는 분들은 그러더라고요. 기계를 깎아서 돈을 버는 것보다 지금 얘기했던 이걸로 버는 돈이 훨씬 더 많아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네네네. 최근에 트렌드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뭐 누구 탓을 하니 그거를 고민할 시간에 차라리 조금 더 세세하게 누가 전문가인지 따져보고 잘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세금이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슬기로운 세무탐구의 이상화 세무사입니다.
네, 슬기로운 세무탐구 조봉기 세무사입니다. 네.
세금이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을 바꿀 수 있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신문 기사 관련해서 한번 얘기를 해주시죠.
네, 일론 머스크 다들 아실 거예요.
음.
예, 테슬라의 어떤 주인이죠, 쉽게 말해서.
네.
예. 이 테슬라 본사가요, 음. 이 캘리포니아주의 이제 팔로알토에 있다고 하네요.
네.
하는데 어, 최근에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 이 일론 머스크가 어, 팔로알토에서 회사를 운영하는 일론 머스크가 텍사스주의 운전면허를 딴다.
음. 네. 음. 아.
이런 내용이 나온 거예요.
네.
그래서 왜 일론 머스크는 가지도 않을 텍사스의 운전면허를 딸까?
음. 네.
라고 해서 이제 많은 사, 이제 미국 언론들이 이런 것들을 좀 분석을 했는데요.
음, 음. 네네.
아마 테슬라 본사를 텍사스로 이제 옮기려고 하는 게 아니냐.
음.
그 이유는 절세 효과를 위해서 가는 게 아니냐.
네네네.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 있는 겁니다.
음. 네네네.
예, 왜냐하면은 텍사스 같은 경우에는요, 주 정부 차원에서 음.
음. 네.
소득세를 매기지 않는데요. 네.
아.
근데 캘리포니아에서는 개인 소득세율이 한 십삼 퍼센트 정도가 된다고 하네요.
음.
네.
아하. 그러면 텍사스로 가면은 세금을 내지 않는다는 얘기가 되는 거네요.
네, 일론 머스크는 개인 소득세를 내지 않아도 되는 걸로 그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네.
네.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자, 오늘 이 방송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노약자나 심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laughs>
왜냐하면 충격의 도가니로 쌓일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얘기가 있다면서요?
네, 일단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처럼 주세의 개념이 있는 건 아니어서 뭐 지역마다 이제 막 세그, 세율이 다르거나 이런 건 아닌데 지방 이전에 따라 가지고 세액 감면, 세제 감면 같은 것들이죠.
네. 그렇죠. 네네네. 네.
그래서
결국에는 감면을 통해서 세율은 똑같은 세율이지만은 감면을 통해서 그 세금을 다 없애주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느 지역에 가 있는지에 따라 가지고 세금이 달라지는 거죠. 저 이상화가 다른 지역에 가 있으면은 세금을 아무리 내가 돈을 많이 벌어도 세금을 내지 않는다.
네.
이렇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일단 공장 이전에 대한 내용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이 첫 번째가 공장의 대도시 밖 이전에 따른 법인세 과세 특례입니다.
네네네.
네. 일단 요건부터 좀 살펴보면요.
네.
어, 대도시라고 하는 거.
네.
여기서 말하는 대도시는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이나 부산광역시 등 이렇게 좀 열거를 좀 해놓고 있습니다.
음. 네.
이 대도시에 있었, 어, 원래 가지고 있었던 공장을 대도시 밖으로 이전을 하는 경우예요.
네. 그렇죠.
네.
네.
여기서 또 이제 요건 같은 것들을 좀 주고 있는데, 좀 구체적으로 지방으로 이전한 다음에 이 년 이내에 대도시에 있는 공장을 팔아야 됩니다.
네. 음, 음. 음. 그렇죠. 바로 팔리지가 않으니까 이 년 정도 유예 기간을 주는 거겠죠.
또는, 네. 그렇죠. 네.
음.
또는 다른 경우는 대도시 공장을 양도한 다음에 일 년 안에 지방에 있는 공장을 취득해야 돼요.
음. 음. 지방 공장. 그렇죠.
네.
음. 또.
또는 이제 새로 짓는 경우죠.
네.
그거는 양도 후 삼 년 이내에 준공을 하셔야 됩니다.
음. 공장 짓는데 이 년 걸린다 이렇게 봐주는 거겠네요.
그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자, 그러면 이거를 기존 공장이 뭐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양도를 해야 된다.
네, 현재 법상으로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양도하는 건에 대해서 이 과세 특례를 적용해 주겠다라고 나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세법 개정이 이루어지면서 연장될 수도 있어요.
뭐 이렇게 나오네요. 음, 음. 네네네. 네. 또 늘어나겠죠.
네,
조세특례 제한법에 들어가 있는 조문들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저희가 법을 공부할 때 조세특례 제한법을 사람 주민등록 외우는 거다. 이렇게 이제 저는 이해를 하고 외웠습니다.
<laughs>
뭐 로직이 없어요. 무조건 외워야 돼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그 내용들이, 근데 그 내용이 이제 뭘 얘기 시사를 하는 부분이냐면은 세무사들도 그 부분을 들여다보지 않으면은 알 수 없다. 그럼 뭐냐면은 관련 있으신 분들이 본인이 찾아서 이거를 요청을 해야 된다.
네.
심지어 요청을 해도 모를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굉장히 이제 미묘하고 어려운 부분에 해당할 것 같습니다.
이 경우에 어떤 과세 감면을 주는 거냐면, 어, 대도시 공장을 양도함에 따라 가지고 발생하는 양도 차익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
그 양도 차익을 바로 과세하는 게 아니라 음. 과세를 좀 이연을 시켜주는 거예요.
음.
네, 이연시켜주고 나중에 과세하겠다 라는 과세 특례를 주는 겁니다.
아, 아예 면제를 해주는 건 아니네요.
네. 네, 이거는 네, 여러 가지 과세 이제 세제 혜택들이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양도 차익에 대한 과세 이연.
언젠가는 걷어가겠다. 음. 네. 음.
네.
약한 것부터 이제 시작을 하시네요.
네, 이제, 이제 단계적으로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네, 네.
밀당할 줄 아는 남자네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오 년 정도 뒤부터 이제 오 년간 나눠서 과세한다.
음. 네. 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그래.
네.
조삼모사 같은 느낌이지만은 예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은 세금에 해당하는 부분은 조삼모사에 해당한다 하더라도 최근에 가장 많은 혜택을 보고 미래에 뭐 토해내더라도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네, 그리고 초과 누진 구간이기 때문에 이거를 한 번에 과세하는 것보다는 오 년간 나눠서 과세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혜택이 될 수 있죠.
음, 음. 그렇죠. 와. 네네네. 어이구, 굉장한 팁이네요.
네.
자, 두 번째는 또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마찬가지로 공장 이전에 대한 이제 세제 혜택입니다.
음.
이거는 공장, 수도권 밖으로 공장을 이전했을 경우에 세액을 감면해주는 혜택입니다.
네네. 음흠.
이거는 법인세 감면 혜택이에요.
그쵸. 이건 좀 화끈한 거네요.
네. 네.
음.
이것도 요건은 비슷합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로 돼 있고요. 일단 공장 이전을 해서 그때까지 사업을 개시해야 된다 라고 나와 있고, 이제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이라고 이건 딱 표시를 하고 있어요.
음. 네네네. 네네네.
금년에 삼 년, 중소기업은, 중소기업은 이 년 이상 공장시설을 갖추고 있었던 기업이어야 됩니다.
음. 음, 음. 있다가 전부를 싸그리 수도권 밖으로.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천안으로 가면 되는 거잖아요.
네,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이 지금 어디로 돼 있는지를 한 번 더 확인해 보긴 해야 되는데 그 이외의 지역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네네. 그렇죠.
네.
경계, 가장 경계 지역으로 가면 되지 않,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네.
더불어서 이제 주말 부부도 할 수 있고.
아, 그건 생각 못 해봤네요.
네.
네.
네네. 여러 가지 이제 장점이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네. 네.
네. 그럼 감면 내용은 어떻게 될까요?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최초 소득이 발생한 연도하고 그 이후 육 년 동안입니다.
네. 아, 오, 육 년 동안 세금을 안 내도 된다.
백 퍼센트 감면해줘요. 네. 그렇죠.
그리고 그 이후 삼 년간은 또
또 오십 퍼센트를 감면을 해줍니다. 네.
와, 한 구 년 정도에 걸쳐, 근 십 년 정도를 세금을 거의 안 내고 살 수 있다.
맞습니다. 네.
네. 근데 또 이제 한 가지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법인세를 안 낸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그 막대한 금액이 이 잉여금에 자리를 잡고 있으니 누굴 찾아와야 되겠습니까?
네. 이상화 세무사님을 찾아가셔야죠.
그렇죠. 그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깨알 또 이제 모래세무를 한번 강조를 드렸습니다.
어, 예, 슬기로운 세무탐구와 모래세무의 어떤 콜라보레이션이, 예.
콜라보. 네. 이렇게 하면 가장 완벽한 조합이 되지 않을까?
어, 너무 좋았어요, 지금.
네네네네.
네. 이거는 지방세 특례 제한법에서 가져온 내용이에요.
네네.
지방으로 공장을 이전했을 경우에 지방세를 또 감면해주는 혜택들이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이제 공장을 취득하셔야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 발생하는 취득세를 일단은 면제, 백 퍼센트 면제해준다고 돼 있어요.
네. 음.
네.
이거 엄청난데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재산세 오 년간 면제, 그 후 삼 년간은 오십 퍼센트 경감해주겠다.
음. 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지방에는 기업들이 잘 없다 보니까 이렇게 와서 좀 이제 세수도 좀 이제 확보를 좀 하고 그런 의미가 되겠지만 이 취득세가 생각보다 굉장히 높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 회사 준공을 좀 생각하고 있으신 분들은 이 제도를 잘 활용하시면은 꽤나 많은 금액을 세이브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두 번째는 이제 본사를 이전하는 경우를 좀 모아봤어요.
음, 음, 음.
네.
네네.
첫 번째로 이제 본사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밖으로 이전했을 경우 법인세 과세 특례입니다.
네. 음.
이것도 앞에서 봤던 내용하고 비슷한데요. 이것도 이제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밖으로 이전을 해야 되는 부분인 거고요.
네.
그다음에 본점 부동산, 여기서 말하는 부동산은 건물과 토지겠죠. 이것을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양도하는 경우에 한해서 이 특례를 적용해 주겠다 라고 현재는 되어 있습니다.
음. 그렇죠. 음.
네.
이때, 네, 이때에도 과세특례 내용은, 어, 본점에 대한, 본점 이제 부동산이죠.
그리고 네. 네.
부동산 양도, 양도 차익에 대해서 과세를 미뤄주겠다.
아하. 아, 안 내는 건 아니고 일단은 오 년간, 오 년 후에, 오 년 후에 오 년간 균등해서 과세를 하겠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맞습니다. 네. 두 번째는 좀 예상 가셨듯이 법인세 세액 감면 내용이에요.
음, 네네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법인 본사를, 아까는 공장이었지만 이건 법인 본사를 이전을 해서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사업을 개시하는 경우, 이때 이 세액 감면 혜택을 주겠다.
음. 네. 음. 네. 네네. 음.
그리고 아까 앞에서는 따로 언급하지는 않았는데 잠깐 설명을 드리면 업종 제한이 좀 있긴 있어요. 네, 업종 제한이 있어서 이 해당 업종이신 경우에는 어, 이 혜택을 받아볼 수 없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네네. 음. 네네. 음.
이때도 마찬가지로 최초 소득 발생 연도와 그 이후 육 년 동안은 백 퍼센트 감면, 또 그 이후 삼 년간은 오십 퍼센트 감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 음, 음. 아, 대한민국의 제조업을 운영하고 계신 사장님들은 주목해서 보셔야 됩니다.
네.
제조업은 딴 거 없습니다. 제조업은 뭔가를 만들어서 돈 버는 시대는 이제 지나간 것 같아요. 세금을 어떻게든 감면을 하고 정부의 돈을, 은행이죠.
네.
은행 돈을 얼마나 저리로 잘 빌리고, 그리고 고용과 관련해서 또 지원금이 요즘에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고용지원금을 어떻게 최대한 잘 받아서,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요.
네.
기계를 깎아서 돈을 버는 것보다 지금 얘기했던 이걸로 버는 돈이 훨씬 더 많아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네네네. 최근에 트렌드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옛날 생각으로 열심히 영업해서 잘하면 되지. 아, 버티기 힘듭니다. 자, 찾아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것도 이제 지방세 특례 제한법 내용이에요.
네네.
내용인데 본사를 대도시 외의 지역으로 이전하는 경우입니다.
네.
그때에 취득세 일단 백 퍼센트 면제해준다. 요것도 이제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로 되어 있는데 요것도 이제 세법 개정을 통해서 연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 네네.
네.
네네네.
그다음에 재산세도 오 년간 면제, 그 후 삼 년간은 오십 퍼센트 경감.
음. 네네.
네, 법인 같은 경우에는 법인 등기를 하게 되잖아요.
네네.
그 등록 면허세라는 게 있는데 그것도 백 퍼센트 면제를 해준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자, 그 우리가 저번 주에는 이제 종부세에 대해서 다뤄봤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뭐 재산세에 대한 내용도 있고요. 지방세가, 뭐 종부세는 이제 지방세는 아닙니다만은 어찌됐든 어떤 재산과 관련한 느낌에서 법인 재산이 됐던 뭐가 됐던 지방세는 거의 재산에 관련한 부분이잖아요.
맞습니다.
혜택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방세는 세무사들이 집중해서 공부하는 과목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세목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런 부분에서 앞으로 트렌드가 정말 고도화가 되고 전문가라 하더라도 그 분야를 정말 집중적으로 파지 않거나 공부를 조봉기처럼 공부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시대가 오지 않, 않겠습니까?
열심히 공부해야 됩니다.
네네네네. 요즘 열심히 하고 계시죠?
네, 맞습니다.
흰머리가 하나씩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데.
많아요.
네네네네.
이 조세특례제한법이나 지방세 특례제한법을 보면은 이거 이외에도 뭐 고용 위기관리 지역으로 이전했을 때의 어떤 혜택이랄지 등등등 굉장히 많아요.
네. 그렇죠. 네.
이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 나온 세제 혜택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방 이전을 고려하시는 분들이시나 그런 부분들이 좀 궁금하시다 라고 하시면은 뭐 댓글이나 연락을 주시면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음. 네. 음. 네네네. 음. 음. 지방으로 가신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지방도 뭐 얼마든지 갈 수 있죠.
아니요, 아니요. 사무실 자체가 지방으로 가신다는 얘기예요.
저를 왜 보내시려고? <laughs>
<laughs> 네네. 그래서 지방 전문가 조봉기 이런 이미지를 또 가지기 위해서 네, 지방세무사로 거듭나는 또 그런 모습을 좀 궁금합니다.
지방세무사. 네. 네, 맞습니다. 네.
어떻게 될지.
네, 뭐든지 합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또 아주 유익한 주제를 가지고 온 것 같습니다. 기대치가 너무 높아지는 것 같아요, 지금.
네. <laughs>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 드리고 싶은 거는 이 내용만 보시고 진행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네. 네.
이 요건들이 굉장히 까다로울 수 있기 때문에 꼭 이제 전문가 상담을 통해서 어, 된다 안 된다를 판단을 하신 다음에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아하. 그렇죠. 그렇죠.
네.
이 법이라고 하는 게 특히나 그 저희 세법 중에서도 조세특례 제한법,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사람 주민번호를 외우는 것처럼 아무런 로직도 없고 아무런 연관성도 없기 때문에 어떤 한 부분에 대해서 조금만 미스를 하게 되면은 이 재산세나 이런 관련한 지방세들이 엄청나잖아요. 뭐 적게는 뭐 일억일 수도 있고 더 금액이 클 수도 있는 부분인 거고, 또 거기에 관련한 법인세 관련한 부분이 얼마가 될지, 그건 어떤 분은 법인세가 삼십억이 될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네. 네.
그거를 오 년치를 안 내게 되면은 백오십억이잖아요. 근데 어떤 판단을 잘못해서 백오십억이 날아가는 케이스가 생기는데, 이거를 뭐 누구 탓을 하니 그거를 고민할 시간에 차라리 조금 더 세세하게 누가 전문가인지 따져보고 잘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이 시간 유익하셨을 걸로 장담하고요. 자, 이상화 세무사였습니다.
네, 조봉기 세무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